자, 오늘은 서해 바다가 보이는 자연녹지 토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누르시면 새로운 물건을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토지들은 서산 시내에서 차로 이십에서 이십오 분 정도의 거리에 있으며 서해 바다 인근의 농막용, 주말영농용, 투자용 토지들입니다. 서해 바다가 보이고 주변에는 평화로운 마을이 있어서 농막용, 주말영농용, 투자용으로 좋습니다. 면적은 천백 평 정도이며 마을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지목은 전, 답이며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입니다. 지인이나 동호인들끼리 농막용, 주말영농용, 투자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자연녹지이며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서해 부동산 투자는 이 밖에도 다양한 목적과 용도, 다양한 면적, 다양한 가격대의 토지 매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서해 부동산 투자는 고객이 원하시는 목적과 용도, 면적과 가격대에 맞게 엄선한 토지들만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누르시면 새로운 물건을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투자 상담이나 매매 문의는 서해부동산 투자 공사일 육육사일 팔일일사로 문의 바랍니다.